신라 고분에서 나온 화끈한 흙인형들의 정체는? 신라 고분에서 야릇한 흙인형들이 발굴되었다. 황남동 고분 중 한 무덤에서 나온 토기 한 점, 국보 195호 토우 장식 장경호. 이 토기에는 흥미로운 장식들이 붙어있다. 개구리, 거북, 새 등 동물들, 그 사이에 현악기를 연주하는 임산부, 그리고 민망하게 열정적 사랑을 나누는 남녀가 있다. 여성은 무릎을 꿇고 뒤를 보며 미소를 짓고 있고 남성은 그 뒤에서 성기를 드러낸 채 꼿꼿이 서 있다. 흙인형을 장식한 뚜껑도 놀랍다. 지름이 10cm 정도 되는데 그 위에 남근이 떡하니 서 있고 사람들이 그 남근을 향해 엎드려 절하고 있다. 삼국사기에는 신라는 같은 성씨를 아내로 맞이할 뿐 아니라 형제의 자식이나 고종 이종 자매까지 아내로 삼았다라고 했다. 이 시기 신라의 근친혼, 처첩 관계와 자유로운 성풍습은 북방 유목민족의 것과 같고 그 피를 이어받은 김씨 왕조의 시작과 함께 두드러진다. 4, 5세기 마립간기를 지나 국호를 신라로 정하고 강력한 왕권국가로 독립하던 역동기의 자신감은 거대 고분과 황금왕관에 고스란히 표현되었고 그들의 실생활도 거침없이 유물에 표현된 것이다.